안녕하십니까, 시골농부입니다. 저는 고추 육묘하우스에 왔습니다. 지금 저희는 이만 주 정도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음, 가시고 십오 일 정도 됐는데, 음, 저희는 지금 바삭고추를, 어, 육묘에 이렇게 오십 트레이를 이렇게 뿌려놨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도 비분관리, 양분 관리하는데 아주 잘 좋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온도 관리인데, 어제도 지금 마이너스 칠 도까지 떨어져가지고 음, 걱정을 했는데 밑에 열선을 깔아가지고 온도 관리가 지금 잘 된 것 같습니다. 낮에는 지금 이십칠 도 정도 되고 밤에는 십칠 도에서 지금 십팔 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. 음, 그래가지고 낮에도 이게, 어, 지금 온도를 보면 지금 한 이십구 도, 이십팔 도 정도 됩니다. 그래가지고 아버님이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, 음, 수분도 지금 오전 열 시 정도, 음, 너무 물을 많이 주면 또 못 자랄 수 있으니까 수분 관리도 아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고, 저희는 보면 품종은 지금 네 가지, 매운꼬치, 일반꼬치, 청양꼬치 이렇게 보면 여러 가지로 한 네 가지를 심었거든요. 그리고 보면 또 단계별로 왼쪽은 지금 가시간 지 오 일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밑에 또 이걸 또 저희도, 어, 모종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, 음, 아주 또 방제도 지금 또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, 어, 잘록병약을 지금 내일부터 할 예정이에요. 그래가지고 잘록병약도 해야 되고 수분 관리는 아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벌써 송잎이 나와가지고 아주 지금 잘 자라고 있네요. 지금 또 이렇게 보면 나중에 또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. 시골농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